네, 파란마음 학생 여러분 잘 지내셨죠? 어, 조민호 아타나시오 선생님입니다. 오늘 수업 전에 우리가 주님의 기도로서 시작 봉헌을 하겠습니다. 기도 선하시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죠? 저번 시간에 우리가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갔잖아요. 노예로 상인들에 의해서 구출된 다음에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에 팔려간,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건강하게 잘 자라서 이집트 임금님에게 도움을 줬어요. 어떤 도움을 줬죠? 네, 이집트 임금님이 꿈을 꿨잖아요. 그 꿈을 누구도 해석을 못했는데 그 꿈을 요셉이 잘 임금님한테 당신의 꿈은 이러이러한 꿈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었어요. 그 꿈이 무엇이죠? 네, 임금님이 꾼 꿈은 어, 일곱 마리의 통통한 돼지, 그리고 일곱 마리의 아주 빈약한 깡마른 이 돼지가 나타나는 꿈을 꿨죠. 그랬을 때, 어, 아, 돼지가 아니라 소입니다. 그렇죠? 일곱 마리의 통통한 소, 그리고 일곱 마리의 통통한, 어, 어, 깡마른 소가 연이어서 나타나는 꿈을 꾸자 이 꿈을 누구도 해석 못했는데 우리 총명한 요셉이 해석해 줬어요. 어떤 거죠? 통통한 일곱 마리의 소는 칠 년간의 풍년, 즉 곡식과 과일이 많이 열린다는 뜻이고 칠 년 동안. 그리고 깡마른 이 소들이 일곱 마리 나타난 것은 칠 년 동안 흉년이 된다는 거죠. 즉 곡식이 없고 그리고 과일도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자 임금님은 어떤 생각하게 될까요? 그래, 내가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그럼 칠 년 동안 흉년에 들 때를 대비해서 칠 년 동안 풍년에 들 때 막 소비하고 막 흥청망청 쓰지 말고 우리 곡식을 잘 저장해 놔야 되겠다. 그리고 잘 저장해 놓은 것을 칠 년 동안의 흉년에 들 때 그 곡식을 나눠주면 우리 백성들이 평안하게 지낼 수 있겠구나 해서 임금님이 요셉의 꿈을 해석을 믿고 칠 년 동안 풍년이 들었을 때 곡식을 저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곡식을 저장하는 그 그림에 대해서 우리가 색칠도 해보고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여러분들 이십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화려한 도시가 나타나죠? 이것이 바로 이집트입니다. 이집트예요. 어, 그러면 우리 이집트의 스티커를 좀 찾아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쁜 그 나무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집트에 어, 여기다 붙여볼까요? 여기도 있네요. 이집트. 여기도 있죠. 그렇죠. 그리고 어, 이 하나 남았는데 이것은 옆 페이지에 있습니다. 옆 페이지에도 이렇게 있죠. 이십일 페이지에. 자, 그리고 우리 또, 어, 여기에 이십 페이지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 색칠 한번 해볼까요? 이십 페이지에. 네. 그러면은 이집트의 도시에 대한 색칠. 저는 이 색으로 한번 예쁜 궁전 탑을 그려 색칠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이집트의 도시를 색칠해 주세요. 건, 빌딩이죠? 건물인데 이렇게 어, 나선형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아요. 이집트. 그렇죠? 네. 그리고 색은 이렇게 다른 색으로 해주면 더 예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음, 또 다른 색으로 한다면 음, 뭐가 좋을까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 또 칠해야 되겠네요. 음, 이렇게 창문은 비워두고 이렇게 예쁜 건물에 색칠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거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집트 갔다 오신 분 계세요? 저는 아직 이집트 못 가봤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림과 사진을 통해서는 이집트를 봤어요. 언젠가도 선생님도 이집트에 가볼 겁니다. 가보면은 우리 이러한 예쁜 건물도 어, 직접 볼 수 있고, 또 이집트 가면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집트 음식 맛있, 맛있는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요 동그란 탑이 있는 건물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요 사람이 있는 건물도 한 번 더 칠해볼까요? 뭐로 칠할까요? 저는 이 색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시간에 다 못 칠하셔도 됩니다. 다 못 칠하신 분들은 숙제로 칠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여기도 한번 칠해볼까요? 이분이 누굴까요? 이렇게 창에서 밖을 내다보고 있네요. 음. 네. 나머지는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어, 칠해서 예쁘게 이집트 도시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는 어, 칠 년 동안 풍년이 들 때 우리 곡식을 저장해 준다 그랬죠? 왜 그럴까요? 앞으로 칠 년간의 흉년을 대비해서 먹을 것을 낭비하지 말고 잘 쌓아두자는 거죠. 그랬을 때 이집트의 또 상징인 피라미드라는 게 있습니다. 피라미드. 삼각형의 건물이죠. 이렇게 피라미드 한번 붙여보세요. 피라미드. 이집트 가면 여러분들 이 피라미드를 보실 거예요. 어, 피라미드 색칠 한번 해볼까요? 이게 뭐라고요? 이집트의 상징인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 이집트에 가면 꼭 한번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피라미드.
노예들이 이 피라미드를 어, 세우기 위해서 많은 피와 땀을 흘렸다고 합니다. 아마 요셉도 이 노예로 팔려간 게 이 피라미드 공사에 동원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요셉이 지금 이 곡식을 모으고 있죠. 칠 년간의 흉년에 대비해서 우리 스티커 붙여볼까요? 이 곡식은 어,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이집트의 주 그 곡식이 우리는 쌀이잖아요. 근데 아마 이집트는 옥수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옥수수 이렇게 재배한 칠 년 동안 어마어마한 옥수수가 많이 나왔겠지요. 이 옥수수를 이렇게 흉년에 대비해서 앞으로 올 칠 년간의 흉년에 대비해서 지금 이렇게 옥수수를 많이 쌓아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집트 임금님에게 해석해 준 이건 옥수수 어, 이렇게 위에 넘치도록, 그렇죠? 옥수수가 많이 있네요. 여기 여기 옥수수가 어, 풍년이었기 때문에 넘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낭비하지 말고 큰 음, 저장고에다가 저장을 해놓으면은 앞으로 다가올 칠 년간의 흉년 동안에 우리가 이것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배고프지 않기 때문에 어, 백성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은 그런 걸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 꿈을 해석해 준 요셉에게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예. 이집, 음, 팔려간 요셉은 굉장히 총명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처럼 굉장히 총명합니다. 자, 그리고 어, 요 우리 요 그 피라미드 밑에 있는 이 둥그런 이집트, 이집트의 집들은 이렇게 약간 천장이 지붕이 둥그렇습니다. 보시면 둥그런 게 많죠? 이렇게 둥그런 지붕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걸 칠하다 보니까 이집트에 한번 꼭 가고 싶네요. 그래서 이집트 건물도 보고 싶고, 그리고 이집트의 에, 도시 이런 건물도 직접 보고 싶고, 무엇보다도 여기 붙였던 피라미드, 피라미드도 한번 꼭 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집트에 가면 잊지 마세요. 여기에 누가 있었다고요? 임금님의 꿈을 해석해준 요셉, 요셉이 여기서 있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색칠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꼼꼼하게 색칠을 해주시기 바래요. 어, 이 시간에 다 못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맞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나머지 것을 다 채워주시기 바래요. 요셉을 생각하시면서, 예, 요셉, 요셉 하시면서, 네, 어, 오늘 어, 요셉의 꿈 해석에 의해서 임금님이 지시하셨죠. 무엇을요? 칠 년 동안 풍년이 들 때 많은 이 옥수수를 저축해라, 저장해둬라. 왜? 앞으로 칠 년 동안에 배고프게 될 흉년이 오니까 이것을 그때 우리가 쓰자 하는 그 임금님의 생각이 있으셨죠. 근데 그 임금님의 생각을 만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요셉의 꿈 해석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총명한 꿈 해석으로 인해서 임금님의 신임을 많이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잘 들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 우리 파란마음 학생 여러분, 선생님도 많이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 빨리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무엇보다도 몸 건강히, 그리고 기도 생활 잊지 마시고 꼭 기도하면서 일어나서 기도, 잘 때도 꼭 기도하는 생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몸 건강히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영광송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